주변 분들이, 선후배 동료들이 만류를 했습니다. 그래, 네 마음은 이해한다. 백 퍼센트 이해한다. 그러나 이게 가능한 일이냐? 말도 안 된다. 할 수 없는 거다 이거. 이러다가 차라리 잘못하다가 너희들마저 수습하러 간 대원들마저 잘못해서 목숨을 잃게 될 수가 있다. 큰 또 다른 사고가 일어날 수 있는 것이다. 참 안타깝지만 마음을 접어라 라고들 다들 만류를 했어요. 저 역시도 제가 아무리 생각을 해도 야, 그 지점에 있는 매달려 있는 시신을 그 운구를 해서 내려온다. 그 길이 또 보통 길이 아니죠. 일반 등산로에 있는 이렇게 시신 수, 응? 수습해서 운구해서 내려오는 게 아닙니다. 깎아지는 절벽에 막 암벽 능선에 리치를 타야 되고 막 절벽에 줄을 절벽을 타고 내려와야 되고 쉬운 일이 아니죠.